지금 시각은 4시 55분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대한민국 춘천에서 보내드리는 HLAN FM 춘천문화방송입니다. 초단파 94.5MHz, 출력 3kW로 방송되는 저희 춘천문화방송 FM은 방송통신심의위원회 심의규정을 준수하고 있으며 밝고 빠르고 알찬 전달에 사명을 다하고 있습니다. 저희 춘천문화방송 라디오의 분야별 방송 책임자는 편성의 황병훈, 광고의 심준용입니다. 건강한 라디오 춘천문화방송 FM과 함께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안전하게 여름철 말라리아 감염 예방법 알려드립니다. 첫 번째, 말라리아는 국내에서도 발병할 수 있습니다. 주요 발생 지역인 인천, 경기 북부, 강원 북부 지역에서는 더더욱 주의하세요. 두 번째, 말라리아를 감염시키는 모기의 주요 활동 시간인 저녁부터 새벽까지는 풀숲, 물가, 산 등 모기 서식지 근처 방문을 자제하세요. 모기는 땀냄새에 다가오니 야외 활동 후 꼭 샤워를 해주세요. 말라리아 예방법으로 건강한 여름 보내세요. 오늘도 안전한 물놀이를 위해 수난사고 시 행동요령 알려드립니다. 첫 번째, 물에 빠져 구조를 기다려야 하는 상황이라면 체력 소모를 줄이고 편안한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두 번째, 배영이나 서서 헤엄을 치는 자세로 파도에 몸을 맡기세요. 체력이 떨어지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사고자를 발견했다면 주위에 소리쳐 알리고 즉시 119로 신고해주세요. 무모하게 뛰어드는 것은 위험합니다. 안전한 물놀이를 위한 수난사고 시 행동요령 꼭 기억하고 지켜주세요.
오늘도 안전하게 어르신 폭염 피해 예방 요령 알려드립니다. 첫 번째, 날씨가 더울 때는 야외 활동을 자제해주세요. 날이 더운 오후 12시부터 6시 사이에 온열 질환자가 많이 발생합니다. 두 번째, 외출 시 가급적 가벼운 옷차림에 챙이 넓은 모자와 양산을 챙겨주세요. 뜨거운 햇살로부터 몸을 지키고 몸의 온도를 낮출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물병을 휴대하여 수시로 수분을 섭취해주세요. 폭염 피해 없는 안전한 여름을 위해 예방 요령 기억해주세요. 즐거운 산행을 위한 안전수칙 알려드립니다. 첫 번째, 등산 전 날씨 정보를 꼼꼼히 확인하세요. 갑작스러운 날씨 변동은 산행에 큰 위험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계획한 코스와 계절에 맞게 장비와 옷을 선택해주세요. 특히 체온을 유지할 수 있는 옷과 비상식량은 잊지 마세요. 세 번째, 안전한 등산을 위해서는 지정된 길만 이용해주세요. 알 수 없는 길은 위험할 수 있으니 진입을 자제해주세요. 네 번째, 조난되었다면 위치 표식이나 번호를 기억하고 현재 위치를 정확하게 파악하세요. 올바른 수칙으로 안전한 산행하세요. 오늘도 안전하게 지하공간 침수 시 대피 요령 알려드립니다. 첫 번째, 지하주택, 지하주차장.
FM 94.5, 98.3MHz 여러분의 춘천 문화방송입니다. HLAN MBC FM.
행복한 세상에 좋은 친구 MBC 문화방송.
오늘도 당신 편 춘천 MBC FM4U에서 5시를 알려드립니다.
MBC FM4U.